안녕하세요. 박서진 가수를 사랑하는 닻별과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살림하는남자들 시즌이 삼백육십칠 회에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매력으로 가득한 슈퍼스타 장구의 신가수 박서진이 밀어 밀어 라이브로 살림남 스튜디오를 흥으로 물들이며 오프닝 무대를 흥겹게 열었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 박서진은 오랜만에 장구를 들고 스튜디오에 나왔으며 살림남 시청률 칠 퍼센트를 향해 신나게 장구를 치며 화려한 퍼포먼스로 살림남의 문을 열었습니다. 가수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박서진의 과거 영상과 언제나 한결같은 마음으로 박서진을 응원하며 밀어주는 박서진의 든든한 내편 닻별의 영상이 배경으로 지나갔습니다. 박서진은 중저음에서는 부드럽고 포근한 목소리로, 고음 파트에서는 청량한 창법과 시원한 가창력으로 곡을 클라이맥스로 끌고 나갔으며 부드러운 중저음의 목소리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은지원은 박서진의 노래 끝나자 뭔가 연예대상을 밀어달라는 것 같기도 하다라고 하자 박서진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라며 한 달 반밖에 남지 않은 연예대상을 언급했습니다. 봄부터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신인상을 받고 싶다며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는 시청률 요정 박서진은 십이월 일정을 싹 빼놓을까 봐요라며 기대에 행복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박서진의 살림남 밀어밀어 영상을 본 팬들은 박서진 가수님 연예대상 신인상 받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울 가수님 목소리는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너무 좋네요. 박서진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신인상으로 밀어 밀어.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당연히 박서진님, 우리 박서진님 신인상 가자 가자, 밀어 밀어, 언제 들어도 신명나고 흥겨워요. 응원합니다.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박서진 살림남 밀어 밀어 응원합니다. 갈수록 매력적인 모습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 등으로 댓글을 달며 응원했습니다. 또한 우주 최강 텐션으로 박서진의 매력 무지개를 터뜨릴 박서진 쇼 공연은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이십사일 일요일 오후 네 시에 일산 킨텍스 제이전시장 십비홀에서 진행이 되며 러닝타임은 백이십 분입니다. 뜨거운 함성과 환호로 눈이 부신 노란색의 별빛으로 가득 채워질 박서진 쇼는 웅장하고 화려한 매력 포텐이 터지는 치명적인 무대로 초호화 퍼포먼스와 초대형 감동으로 박서진은 닻별들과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을 쌓을 예정입니다. 박서진 가수가 이렇게 염원하고 있는 이천이십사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신인상을 놓치면 안 되겠지요. 끝까지 많은 시청으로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세상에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아, 감사. 세상에 남자한테 이렇게 꽃다발을 받아볼 줄이야. 감, 감사하네 또. <laughs> 오, 제가요? 말도 어떻게 그렇게 이쁘게 하세요, 누나는. 이 중에 한 이 몇천 명 계신 사람 중에 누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더 신나는 곡으로 엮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들리 한 곡 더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머리를 웃으시면서
버릴 외로운 이정 밑에 나를 나그네야 해가 져
음악 소리 좀 돌려주시고
쉬지 말고 별빛에 길을 물어 꿈의 어디로 꿈의 어디로 항구 찾아가거라. 흐르는 주말 동서남북 길이 보이는 나그네야 봄이 왔네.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붙잡고 길을 물어 노래치고 노래치고 항구 찾아가거라. 산꽃이 필 때가 돌아오나요? 내 사랑 슬픔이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하는 눈치새 새겨드는 바람에 너같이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시 가야 해 가야 나를 가야 해 슬픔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열여덟 이는 내 수일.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질러!
청춘을 돌려놔도 철들음을 몰라도 그들은 내 인생의 애원이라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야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소주 좀 드셨어요? <laughs> 어, 어제 어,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음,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건강하시라고 체육대회까지 열어주신 것 같은데, 어, 말하지 말고 노래나 하라는데. <laughs> 노래, 노래 할 게 있을까요?
혹시 있어요? 한 곡 더 있나요?
어? 아, 아, 노래 할 게 하나 더 있대.
이럴 때 박수!
나 진짜 그동안 행사를 많이 다녀봤지만 어느 행사장 가서 메들리 두 개 친 것도 여기가 처음이고, 남자한테 꽃다발을 연속으로 두 번 받아본 것도 이 행사가 또 처음이고. <laughs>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사라져 서울을 들창내어 기억이 친다면 헤어지고 싶다. 아프지 마세요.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때마다 울음이 나요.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안녕.
뜨겁게 아니야 이렇게 떠나지 말아줘. 사물 하나 마이크 하나만 더 있다고 빈틈길 나가는 그 기꺼이 가신다면 보내주기 너무나 깊이 맺힌 그날 밤 입술 힘긴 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아니야.
아, 감사합니다.